아, 이럴 때 마음을 또 달래는 방법이 하나 있죠. 자, 제가 홍보하는 건 아니지만 마음을 달래려면은 Yes we are 나나나나 나나. 아, 보전으로 마음 달래라고요? 이제 내 실력을 확인해보자. 자, 이즈리얼 왜 OP인지 한번 보자. 한번 죽여버릴게요, 상대. 아, 스트레스 좀 풀고 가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아, 저 화병 날 뻔했어 진짜로. OP했는데 연운선은 좀 아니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왜요? 저는 항상 이거 1대5 이겨왔는데 너무 쉽지 않아요. 나는 진짜 최고 편하게 1대5 scam으로 그냥 빨리빨리 끝내버릴게. 아, 저리 안 가? 야, 니 아니 Q 각이 좀 예사롭지 않은데? 저리 안 가? 아, 아찔하다. 그죠? 아, 진짜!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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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세요? 아, 이즈리얼 아까 막 점멸 쓴 거 같은 거 때문에 그런 거죠? 안녕하세요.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퍼스트 블러드.
아씨! 아씨! 아우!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진짜 정신 나가버리겠네, 진짜. 아. <laughs> 아, 자존심 상해, 진짜.
잠시 후.
아, 오랜만에 웃음 박수나 한번 쳐볼까? <laughs> <laughs>